이것도 못하겠다 그럼 바로 직접 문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키피디입니다. 어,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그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이나 컨텐츠 등 유튜브에서 어, 유료 결제를 하신 분들이 어, 유료 결제를 어떻게 하지, 그리고 환불 취소는 어떻게 하지, 그리고 궁금한데 일 대일 문의를 어떻게 하지, 뭐 다양한 지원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 프리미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제가 어디를 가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래에 동영상 아래에 링크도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커뮤니티, 유튜브 커뮤니티 공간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거기 가서 이제 막 질문을 해주시고요. 사실 거기 가서 답변을 못하는 부분이 이 유튜브 프리미엄에 관련 환불, 취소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면 그곳에서는 유튜브에 대한 다른 궁금증을 해결하는 곳인데 거기서는 개인정보 이런 거를 할 수가 없거든요. 답변도 할 수가 없고요. 제너럴을 하는 것만 하기 때문에 잘 그쪽에서는 어, 원하시는 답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려면 피씨나 아니면 모바일 둘 다 이 프로필 오른쪽 끝에 프로필을 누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멤버십이 가입해 있기 때문에 구매 항목이 멤버십이라고 나오는데요. 만약에 가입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어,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이라고 여기 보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클릭하고 먼슬리 가격을 내시는 거예요. 거기에 적힌 비용을 내면서 월 에, 이거를 하시게 되는데요. 만약에 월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어떤 혜택이 있냐? 모바일 쪽으로 가셔서 이제 오른쪽 프로필을 클릭하시고 이미지를, 그리고 나서 클릭하시면 거기에 모바일에는 내 프리미엄 혜택이라고 나오실 거예요. 그런데 이 내 프리미엄 혜택에서 내가 얼마나 혜택을 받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유튜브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그 광고 없이 동영상을 계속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시간 동안 광고 없이 동영상을 봤는지 시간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그 재생이라고 해서 제가 동영상을 보고 있는데 다른 거 카톡을 하던가 뭐 이렇게 다른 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프리미엄으로 설정이 안 되신 분들은 카톡으로 갔을 때 이 동영상 보던 동영상이 이제 어 사라지면서 소리까지 사라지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카톡을 하면서도 이 백그라운드가 계속 재생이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정말 편리하게 유튜브를 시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몇 시간을 썼는지 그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 뮤직이라고 해서 감상한 시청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저는 노래 듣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한쪽에 아예 이걸 키고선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몇 시간 시청했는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시청한 동영상이라고 돼서 보통 유튜브 프리미엄을 신청하게 되면 동영상을 다운로드 받아서 와이파이가 없는 상태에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는데 저는 이 기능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기능이 굉장히 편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보여주고 뭐 이럴 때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공부시킬 때. 그래서 이렇게 하는 다양한 게 몇 동영상 몇 개가 있는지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가입을 하신 분이라면 여기 프로필을 클릭하시면 여기 구매 항목 및 멤버십이 있습니다. 이쪽에 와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캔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바일로 가게 되더라도 어, 보시면 구매 항목 및 멤버십이 똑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똑같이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셔서 이제 멤버십이 어, 여기 어, 얼마, 월 얼마로 되어 있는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관리로 가셔서 여기 멤버십 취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바일도 여기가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멤버십 클릭하면 멤버십 취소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곳에서 클릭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혼자서 취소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부분을 링크를 한번 걸어 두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요, 어, 동영상 아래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유튜브 유료 제품 관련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인데, 또 환불 요청, 뭐 결함, 뭐 사용 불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운영 시간은 언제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있으니까 한국어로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활용하셔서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요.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신청하는데 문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지원받을 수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 된다는 거, 이걸 꼭 참고하시고요. 게, 지원받을 수 있는 계정, 그러니까 내가 프리미엄 그, 어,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가입을 하신 분들에게 이제 보이는 거니까 이 똑같이 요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객센터를 눌러주시고 고객센터 아래쪽에 문의하기를 누르는데요. 그 전에 이제 환불 요청 또는 어, 멤버십 취소, 일시 중지, 또 여기 다시 시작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리소스가 있으니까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고, 이것도 못하겠다 그럼 바로 직접 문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멤버십을 하고 여기에 작성을 하시면 바로 다음 버튼이 나오고, 또 여기에 리소스를 넣어주시면 다음 버튼이 나오고 하면 다 이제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관련해서 그 유튜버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했어요. 네이버 카페인데요. 여기는 유튜버 마케팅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어, 많은 분들과 커뮤니티 소통도 하고 즐거운, 뭐 나중에는 좀 날씨가 좋아지면 같이 촬영도 하고 협업도 하고 막 그런 공간으로 이, 이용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어, 나중에 추후에 branded 광고도 할 수 있으면 이쪽으로 해서 정말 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쪽으로 같이 와서 어, 유튜버들끼리 어, 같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그런 곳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프리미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을 꼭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힘이 쑥쑥 해서 다음 주 여섯 시에 더 좋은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키피디였습니다. Bye guys!